자녀한테 했던 말 기억나십니까? 좋은 마음으로 했던 말인데 그게 아이를 평생 가난하게 만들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손주가 다르게 큽니다. 63세 박순영 씨는 작년에 큰아들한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엄마, 나는 왜 돈을 벌어도 벌어도 모이질 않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박순영 씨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들이 어렸을 때 자기가 했던 말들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돈은 아끼는 거야. 공부만 열심히 해. 엄마가 다 해줄게. 운이 좋아야 잘 되는 거야. 다 좋은 뜻으로 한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들이 아들의 인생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말이라는 것이 참 무섭습니다. 한번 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고 아이의 머릿속에 씨앗처럼 심어집니다. 그 씨앗이 자라서 평생의 습관이 되고 돈을 대하는 태도가 됩니다. 저는 40년간 금융권에서 일하면서 수천 명의 자산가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은퇴 후에는 교육학을 공부해서 박사 학위까지 받았습니다. 돈과 교육, 이 두 가지를 평생 연구한 사람으로서 말씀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집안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특별한 재산이 있는 게 아닙니다. 말의 기준이 다릅니다. 오늘 제가 그 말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심코 했던 말 중에 아이를 가난하게 만드는 말이 있고 부자로 만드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손주 키우시는 분 계시면 이 영상 꼭 함께 보시라고 전해주세요. 오늘 이 이야기가 그댁 손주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한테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이 무엇인지, 그리고 대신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돈에 대한 말입니다. 우리 세대는 어렸을 때 이런 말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돈은 아끼는 거야. 한 푼이라도 절약해야 해. 그래서 우리도 자녀한테 똑같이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아이를 평생 가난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71세 이정숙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정숙 씨는 평생 아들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아끼는 거야. 쓰면 없어지는 거니까 꼭꼭 모아놔야 해. 아들은 정말 그 말을 잘 따랐습니다. 어려서부터 용돈을 한 푼도 안 쓰고 저금통에 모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아들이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50대가 된 지금도 돈 쓰는 게 너무 무섭다고 합니다. 투자라는 말만 들어도 불안해하고 좋은 기회가 와도 돈 나가는 게 겁이 나서 망설입니다.
결국 평생 월급만 모아서 통장에 넣어두고 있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이자는 얼마 안 되니 실제로는 돈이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어렸을 때 들은 그 말 때문입니다. 돈은 아끼는 거야. 이 말이 아이 머릿속에 이렇게 새겨진 겁니다. 돈을 쓰면 안 돼. 돈은 무조건 붙잡고 있어야 해. 그러니까 돈을 굴릴 줄을 모르는 겁니다. 돈이라는 것은 붙잡으려 할수록 오히려 멀어집니다. 물처럼 흘러야 불어나는 겁니다. 부자가 되는 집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돈은 쓰는 게 아니라 흐르게 만드는 거야. 이 말을 들은 아이는 돈을 다르게 봅니다. 돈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배웁니다. 어떻게 하면 돈이 돈을 벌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68세 김영호 씨는 손녀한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물과 같아서 흘러야 해. 고인 물은 썩는단다. 손녀가 용돈을 받으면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돈을 어떻게 흐르게 할 거니? 손녀는 어려서부터 생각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이 돈으로 뭘 살까가 아니라 이 돈이 어떻게 움직이면 좋을까를 고민했습니다. 지금 그 손녀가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28살인데 이미 작은 부동산 하나를 갖고 있습니다. 대단한 돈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용돈 모은 것으로 주식 공부를 시작했고 첫 월급부터 조금씩 투자를 했습니다. 남들이 그 나이에 어떻게 집을 샀냐고 물으면 이렇게 대답한다고 합니다. 할아버지가 돈은 흘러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같은 또래인데 한 아이는 돈이 무서워서 못 쓰고 한 아이는 돈을 굴릴 줄 압니다. 뭐가 달랐겠습니까? 어렸을 때 들은 말 한마디가 달랐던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돈은 아끼는 게 아니라 흐르게 만드는 거야. 이 말 한마디가 아이의 돈 감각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배움에 대한 말입니다. 우리 세대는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공부만 열심히 해. 좋은 대학 가야 잘 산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말만 들은 아이는 나중에 큰 벽에 부딪힙니다. 왜 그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69세 최말순 씨의 손자 이야기입니다. 최말순 씨는 손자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부만 열심히 해. 나머지는 다 필요 없어. 손자는 정말 공부만 했습니다. 성적은 좋았습니다. 좋은 대학도 갔습니다. 그런데 취업하고 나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회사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전혀 모르는 겁니다. 사람 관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돈은 어떻게 굴려야 하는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학교에서 안 가르쳐 준 것들 앞에서 완전히 막혀버렸습니다. 지금 35인데 아직도 방황하고 있습니다. 공부는 잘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학교 밖 세상을 배울 기회가 없었던 겁니다. 부자가 되는 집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남이 안 가르쳐 주는 걸 스스로 배워야 한다. 이 말을 들은 아이는 학교 공부 외에도 궁금한 게 생깁니다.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지? 돈은 어떻게 버는 거지? 사람들은 왜 저렇게 행동하지? 이런 질문을 스스로 하게 됩니다. 66세 정혜원 씨는 손녀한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학교에서 가르쳐 주는 건 기본이야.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직접 찾아서 배우는 거란다. 손녀는 어려서부터 궁금한 게 많았습니다. 유튜브로 경제 뉴스를 보고 할아버지한테 이게 무슨 뜻이냐고 물었습니다. 동네 가게 사장님한테 장사는 어떻게 하는 거냐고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지금 그 손녀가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24살에 작은 온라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대단한 아이디어가 있었던 게 아닙니다. 평소에 세상 돌아가는 걸 관심 있게 봤더니 사람들이 뭘 필요로 하는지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할아버지가 학교 밖에서 배우라고 하셔서 늘 궁금한 게 많았어요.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우리 세대는 학교 공부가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녀한테도 공부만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부자가 되는 아이들은 다릅니다. 학교에서 안 가르쳐 주는 것들을 스스로 찾아 배웁니다. 세상 돌아가는 구조, 돈의 흐름, 사람의 마음. 이런 것들은 교과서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남이 안 가르쳐 주는 걸 스스로 배워야 한다. 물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낚시하는 법을 알려주는 겁니다. 이 말을 듣고 자란 아이는 평생 스스로 배울 줄 압니다. 세상이라는 바다에서 스스로 헤엄칠 줄 아는 아이가 됩니다. 누가 가르쳐 주길 기다리지 않습니다. 필요한 건 직접 찾아서 익힙니다. 그게 진짜 경쟁력입니다. 학교 성적은 졸업하면 끝입니다. 하지만 스스로 배우는 힘은 평생 갑니다. 아이한테 물고기를 잡아주지 마시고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게 진짜 유산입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문제를 대하는 태도에 관한 말입니다. 우리 부모 세대는 자식이 힘들어하면 어떻게 했습니까? 당장 나서서 해결해 줬습니다. 그게 부모 마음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말을 많이 했습니다.
괜찮아, 엄마가 다 해줄게. 아빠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 마. 좋은 마음으로 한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아이를 평생 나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72세 한복순 씨의 아들 이야기입니다. 한복순 씨는 아들이 어렸을 때부터 뭐든 다 해줬습니다. 숙제가 어려우면 대신 해줬고, 친구랑 싸우면 직접 나서서 해결해줬습니다. 아들이 힘들어하는 꼴을 못 봤던 겁니다. 그랬더니 지금 그 아들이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50이 넘었는데 뭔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아직도 엄마한테 전화합니다. 회사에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릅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해결하는 힘이 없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자리에 올라가지 못하고 늘 시키는 일만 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문제를 직접 해결해 본 경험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가 다 해줬으니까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근육처럼 단련되는 겁니다. 작은 문제를 직접 해결해 보면서 기르는 힘입니다. 그런데 부모가 다 해주면 이 근육이 생길 기회가 없습니다. 부자가 되는 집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문제는 피하는 게 아니라 해결하는 거다. 이 말을 들은 아이는 문제 앞에서 도망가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그 과정에서 배우니까요. 67세 윤상철 씨는 손녀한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면 먼저 내가 해결해봐. 할아버지는 내가 못할 때만 도와줄게. 손녀가 7살 때 일입니다. 동네 아이랑 싸우고 울면서 왔습니다. 보통 부모라면 어떻게 합니까? 당장 나가서 해결해주고 싶죠. 그런데 윤상철 씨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넌 어떻게 하고 싶은데? 손녀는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내가 먼저 사과하고 다시 놀자고 할래요. 그래, 그럼 그렇게 해봐. 안 되면 그때 할아버지가 도와줄게. 손녀는 직접 가서 해결했습니다. 그 경험이 쌓이니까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지금 22살인데 무슨 일이 생겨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냅니다. 작년에 작은 사업을 시작했는데 초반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거래처에서 갑자기 계약을 취소한 겁니다. 보통 젊은 사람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울거나 포기하거나 부모한테 달려가겠죠. 그런데 이 손녀는 달랐습니다.
일주일 만에 새 거래처 세 군데를 찾아왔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면 되는 거잖아요. 할아버지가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우리 세대는 자식이 힘들어하면 당장 나서서 해결해주고 싶었습니다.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사랑은 뭘까요? 아이가 스스로 해결하는 힘을 길러주는 겁니다. 작은 문제부터 직접 부딪히게 해주십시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그 실패가 아이를 강하게 만듭니다. 문제를 마주하는 힘은 어린 시절에 길러집니다. 그때 기르지 않으면 평생 남한테 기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문제는 피하는 게 아니라 해결하는 거야. 아이가 힘들어해도 바로 나서지 마시고 먼저 어떻게 하고 싶은지 물어봐 주십시오. 그 질문 하나가 아이의 문제 해결 근육을 키워줍니다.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문제 앞에서 도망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를 기회로 바꿉니다. 그 힘은 어렸을 때 작은 문제를 직접 해결해 본 경험에서 나옵니다. 아이한테 넘어지지 않게 해주는 게 아니라 넘어져도 스스로 일어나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게 평생 가는 힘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기회를 대하는 태도에 관한 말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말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쟤는 운이 좋아서 그런 거야. 나는 운이 없어서 안 되는 거야. 혹시 우리도 자녀한테 이런 말 한 적 없으십니까? 운이 좋아야 잘 되는 거야. 세상 일이란 게 다 운이야. 이 말이 아이를 평생 기회를 놓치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70세 송명자 씨 아들 이야기입니다. 송명자 씨는 아들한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 일이란 게 다 운이야. 운 좋은 사람이 잘 되는 거지. 아들은 그 말을 그대로 믿고 자랐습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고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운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겠습니까? 준비를 안 합니다. 어차피 운인데 뭘 준비해. 이런 마음인 겁니다. 좋은 기회가 와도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못 잡습니다. 그러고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운이 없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50이 넘은 지금도 여전히 운 타령을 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어렸을 때 들은 그 말 때문입니다. 운이 좋아야 잘 된다. 이 말이 아이 머릿속에 이렇게 새겨진 겁니다. 내가 노력해봤자 소용없어. 결국 운이 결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준비하지 않고 기회가 와도 잡지 못하는 겁니다. 부자가 되는 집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한테만 온다. 이 말을 들은 아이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운이 아니라 준비가 중요하구나. 내가 준비하면 기회를 잡을 수 있구나. 그래서 평소에 조금씩 준비합니다. 공부도 하고 경험도 쌓고 실력을 키웁니다. 65세 강태호 씨는 손자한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 좋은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 준비한 사람이 운 좋은 사람이 되는 거야. 손자가 12살 때 일입니다. 학교에서 발표 대회가 있었는데 친구가 갑자기 아파서 못 나가게 됐습니다. 선생님이 급하게 대신 나갈 사람을 찾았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다 피했습니다. 준비도 안 했는데 어떻게 나가 이러면서요. 그런데 강태호 씨 손자는 손을 들었습니다. 평소에 틈틈이 연습해둔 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상을 받았습니다. 주변에서 뭐라고 했겠습니까? 운이 좋았네. 그런데 사실은 운이 아닙니다. 준비가 기회를 만난 겁니다. 지금 그 손자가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26인데 좋은 회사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윗사람들이 중요한 일을 맡기면 늘 준비가 돼 있습니다. 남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쟤는 운이 좋아. 그런데 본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할아버지가 기회는 준비된 사람한테 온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항상 조금씩 준비해 둡니다. 우리도 살면서 그런 순간 잊지 않으셨습니까? 어떤 기회가 왔는데 준비가 안 돼서 놓친 적. 그때 정말 아쉽지 않으셨습니까? 그 아쉬움을 자녀나 손주는 겪지 않게 해주십시오. 기회라는 것은 갑자기 옵니다. 예고하고 오지 않습니다. 그때 준비가 돼 있는 사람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기회는 준비된 사람한테만 온다. 운을 탓하는 아이가 아니라 준비하는 아이로 키워주십시오. 운이라는 것은 준비된 사람의 눈에만 보입니다. 남들은 못 보는 기회를 준비된 사람은 봅니다. 그물을 미리 펼쳐놓은 사람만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아이한테 운을 기대하라고 가르치지 마시고 준비하는 습관을 길러주십시오. 그 습관이 평생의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요란하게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 안 된 사람은 기회가 와도 모릅니다. 지나가고 나서야 아, 그게 기회였구나 하고 후회합니다. 준비된 사람은 다릅니다. 기회가 오면 바로 알아봅니다. 그리고 망설이지 않고 잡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그 차이가 인생을 바꿉니다. 아이한테 이 진리를 가르쳐 주십시오. 씨앗을 뿌려놓은 밭에만 꽃이 핍니다.
아무것도 심지 않은 밭에서 꽃을 기대하면 안 됩니다. 준비가 씨앗이고 기회가 꽃입니다. 자, 지금까지 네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돈은 아끼는 거야가 아니라 돈은 흐르게 만드는 거야. 둘째, 공부만 열심히 해가 아니라 남이 안 가르쳐 주는 걸 스스로 배워야 한다. 셋째, 엄마가 다 해줄게가 아니라 문제는 피하는 게 아니라 해결하는 거다. 넷째, 운이 좋아야 잘 된다가 아니라 기회는 준비된 사람한테만 온다. 이 네 가지 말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다 아이의 태도를 바꿔주는 말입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 배움을 대하는 태도, 문제를 대하는 태도, 기회를 대하는 태도. 이 태도가 평생을 결정합니다. 부자가 되는 집안은 특별한 재산이 있어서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말의 기준이 달라서 부자가 됩니다. 그 말이 아이의 생각을 바꾸고 생각이 행동을 바꾸고 행동이 인생을 바꿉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하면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밥 먹을 때 대화를 활용하십시오. 일부러 시간 내실 필요 없습니다. 밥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오늘 뉴스에서 이런 이야기 나왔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이런 질문 하나면 충분합니다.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는 습관이 생깁니다. 둘째, 용돈을 줄 때 활용하십시오. 그냥 주지 마시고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이 돈을 어떻게 쓸 거야? 다 쓸 거야? 아니면 일부는 모아둘 거야? 아이가 돈에 대해 생각하는 습관이 생깁니다. 조금 더 크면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이 돈을 어떻게 흐르게 만들 거니? 셋째, 아이한테 작은 문제를 맡기십시오. 다 해결해 주시면 안 됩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내가 정해봐. 이번 주말 계획은 내가 세워봐. 이런 작은 것부터 맡기십시오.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는 경험이 쌓입니다. 넷째, 준비의 가치를 보여주십시오. 말로만 하지 마시고 직접 보여주십시오. 할머니가 요리 잘하는 거 그냥 되는 게 아니야. 젊을 때부터 이것저것 해봤으니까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보여주시면 아이가 자연스럽게 배웁니다. 준비가 쌓이면 실력이 된다는 것을 64세 임정희 씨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임정희 씨는 작년에 이 네 가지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손녀가 7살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평소에 하던 말이 입에서 저절로 나왔으니까요. 그런데 6개월쯤 지나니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손녀가 용돈을 받으면 이렇게 말합니다. 할머니, 이 돈 절반은 저금하고 절반은 쓸 거예요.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말합니다. 할머니, 내가 먼저 해볼게요. 임정희 씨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바꾸니까 손녀가 달라지더라고요. 진작 알았으면 우리 아들한테도 이렇게 했을 텐데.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말이라는 것은 공기처럼 스며듭니다. 한번 한다고 바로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데 꾸준히 하면 어느 순간 아이가 달라져 있습니다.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이 말 한마디가 아이의 생각을 바꿉니다. 오늘 알려드린 4가지 말, 어렵지 않습니다. 내일부터 당장 쓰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해도 괜찮습니다. 자꾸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그 말이 아이의 인생을 바꿉니다. 우리 세대가 자녀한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유산이 뭘까요? 돈이 아닙니다. 집이 아닙니다. 생각하는 방식, 돈을 대하는 태도, 문제를 해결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그건 말을 통해 전해집니다. 오늘부터 말을 바꿔보십시오. 그 작은 변화가 아이의 평생을 바꿔놓을 겁니다. 저는 68년을 살면서 수많은 부자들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들의 공통점은 돈이 많다는 게 아니었습니다. 어렸을 때 들은 말이 달랐습니다. 그 말이 생각을 만들고 생각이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인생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전해주십시오. 어쩌면 그분의 손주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말이라는 것은 참 신기합니다. 입에서 나온 순간 사라지는 것 같지만 듣는 사람의 마음속에 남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에 들은 말은 평생 갑니다. 73세 백종수 씨가 저한테 해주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손녀가 30살 생일에 편지를 보내왔다고 합니다. 거기 이렇게 적혀 있었답니다. 할아버지, 어렸을 때 할아버지가 해주신 말씀 덕분에 지금의 제가 됐어요. 문제는 해결하는 거라고, 기회는 준비된 사람한테 온다고 하셨잖아요. 그 말씀 덕분에 저는 뭐든 해볼 수 있다는 용기가 생겼어요. 백종수 씨는 그 편지를 보시고 한참을 우셨다고 합니다. 내가 뭘 대단히 해준 것도 아닌데, 그냥 말 몇 마디 했을 뿐인데. 그런데 그게 손녀의 인생이 됐더라고요. 말의 힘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하는 말 한마디가 아이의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자녀나 손주 얼굴을 보시게 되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이 아이한테 어떤 말을 해왔나? 그리고 앞으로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까? 돈은 쓰면 없어지지만 말은 남습니다. 좋은 말은 이자가 붙어서 돌아옵니다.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이가 자라면서 더 커집니다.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유산. 그건 통장 잔고가 아니라 아이 마음속에 심어준 말 한마디입니다. 그 말이 무엇이 될지는 지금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 어떤 말을 건네시겠습니까?